Good night, baby champion.
Don't touch me.
<laughs> Oh,
Don't touch me.
Now I'm so sensitive because I'm so hungry.
Because I'm so hungry.
Yeah, I'm hungry. I'm hungry.
You're always hungry.
I'm hungry. 배고파.
자, 야식 먹을 사람.
저도 야식 먹을래요. 지금 손 든 거 안 보여? 야, 이거 릭스야, 형이랑 밥 먹자.
다시 밥 먹자.
해줄게 밥을. 우와, 뭘 먹지?
아, 피곤한데.
자, 일단 냉장고에 뭐 있는지부터 한번 확인해보자.
아, 피곤한데.
들어가 자.
쉬어요. 배고파요.
와, 뭐야? 재료가 있어.
재료.
야, 계란도 있네.
야, 계란? 계란 내가 해줄게.
고기.
내가 해줄게, 계란.
버섯.
내가 계란 해줄게. 계란은 내가 할게.
비빔밥을 하면 돼.
계란 내가 할게. 승민이 카메라 어디 있어?
해봐, 해봐. 챙겨 먹어요.
승민이야, 계란 내가 할게.
얘 반찬 있어요.
뭐야, 반찬이 있네?
형, 치킨 해 먹으면 안 되냐?
<laughs> 왜 치킨?
야! 그러니까 봐봐. 지금 보면은 나물들이 많고 치킨 있고 <laughs> 계란이 있잖아. 그러면 뭘 해 먹어야겠어? 나물들이 있고 계란이 있고
치킨
Chicken noodle soup. Chicken noodle soup with the side on the side.
어차피 지금 반찬도 되게 많으니까 그냥 다 때려박고 진짜 비빔밥 먹어도 되고.
비빔밥 해먹자.
비빔밥이랑 비빔면도 먹자.
비벼 비벼.
그 계란을 지금 해야지. 햇반을 먼저 돌리지 지금.
그럼 지금 돌려야겠다.
난 뭐해?
릭스 비빔밥 만들래?
오케이.
야, 릭스랑 형이랑 이거 밥 돌리자.
저는 비빌래요, 그 밥을. 장갑 있냐? 장갑.
이거 물 뜨거워. 조심해.
응, 형이나 조심해.
아, 야, 그냥 창빈 재워서 우리 다 만들면 깨우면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내가 다 할 수 있는데 왜 그래?
여기서 계란 할 거예요?
응. 자, 승민이도 장갑.
창빈이 이제 새끼.
아, 뭐예요? 일부러 이거 위험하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여러분들 항상 부엌에서 이렇게 손잡이는 항상 안쪽으로. 왜냐면 지나가다 이렇게 건드리면 이렇게 똑 떨어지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네!
끌어 끌어!
자, 저는 여기서 이제 볶음밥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볶음밥 만드는 동시에 이 다른 냄비로 이제 비빔면을 끓일 거예요. 비빔면 만들 수 있지, 승민이. 승민이 이제 비빔면 당번하고, 창빈이 이거 밥 끓이는 당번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계란 후라이 깨기는 것도 해야 돼요. 알았죠? 그다음에 필릭스는 아주 맛있는 비빔밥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당신이 뭔데 당신 맘대로요. 내 맘대로.
밥만 넣고 놀면 되잖아.
아니, 진짜. 아. 난 기다리면 되겠다.
얘들 이거만 도와줄래? 자, 우리 감 좋은 창빈 일로 와봐요.
나 이렇게 할 거야. <laughs> 저 불렀어요?
네. 자, 이거 계란이 두 개나 있잖아.
네.
하나는 삶은 계란이고 하나는 그냥 날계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걸로 맞춰볼래?
네. 아, 얘 삶은 계란이잖아. 확실하게 해줘요?
응.
아니, 잠깐.
삶은 계란인지 아닌지.
어, 얘 흔들려. 근데 얘도 흔들려. 뭐야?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섞여 있죠? 얘는.
오, 삶은 계란이야?
내 동생들.
어차피 삶은 계란은 우리 비빔면에 넣으면 되니까.
아, 얘는 날계란이에요.
날계란이야? 확실해?
확실해요.
오케이.
오케이. 형 지금 날계란 3개 필요한 거예요?
어.
내가 날계란 하나 더 골라볼게.
어.
이거 날계란.
날계란 확실해?
확실해요.
확실해?
확실해요, 확실해.
아니면 어떻게 할래?
내가 흔들어 봤잖아! 아, 내가 방금에도 흔들어 봤잖아! 아, 이거 흔들어 보니까 알잖아. 딱 보면 알잖아. 이거.
어?
삶은 계란인데?
뭐야? 아, 이거 형 힘드니까 먹고 하라고, 이거. 용박아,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나 taste testing.
아, taste testing.
이거 맛인지 안 맛인지.
독이 들었나 안 들었나 확인해줘.
아이씨, 진짜.
맛있네요. <laughs>
여기 넣고 싶은 거 다 넣어.
먹고 싶은 거? 다 넣어야겠다.
What you put inside?
오레가노.
Oregano in 볶음밥?
네.
그래.
오, 냄새 좋다.
너 먹어, 너 먹어.
볶음밥.
슈! 슈!
밥 필요해. 밥 필요해.
슈!
안 먹어. 안 먹어. 나 안 먹어. 된 거야?
밥 된 거 맞아?
야채, 양을 또 잘 알지, 내가.
형 잘 알지. 이 창빈이 형 head chef네. Head chef. 완전 요리사네. 긁어서.
때려박아! 버섯은 내가 볼 때,
입맛에 다 때려박아.
고긴 다 넣어.
이거 다 넣을까?
그건 다 넣어.
오케이.
어? 더 넣어.
오, 차가운 물? 이야. 야, 비빔면이 응? 죽이 됐어, 죽.
그걸 까먹었어. 승민이 면 뿌는 걸 좋아하는 거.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면이 불면 좋아요. 양이 많아져요.
아, 그렇긴 하지.
시금치 넣어야지. 맛있는 시금치. 시금치.
자, 그럼 저거는 릭스가 하고 우리 창빈이는 이제 대망의 계란 후라이를 한번 봅시다.
싫어요.
이 정도? 그래, 하지 마. 더? 창빈이 계란 후라이를 못하니까 그러면 창빈이보다 계란 후라이 훨씬 더 잘하는 승민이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숟가락. 아.
승민아, 네? 계란 후라이 하나만 할까?
아, 네.
아, 그치. 너가 창빈이보다 훨씬 더 잘하잖아, 그치?
맞아요.
창빈이는 계란 깰 방법도 몰라.
나와봐요. 나와봐요.
형, 그 숟가락만.
나와봐요. 해보게.
숟가락만 치워줘.
할 거야? 네, 창빈이 도전할 거야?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숟가락만.
그냥 기름 넣어놨어.
숟가락 치워주세요. Thank you. 오케이.
저 불안하네.
야, 창빈이 계란 깬다.
와, 망했다.
색깔 구분하면 어떡해. 삐올로 삐올.
주장
아니, 도대체
One hour later.
계란으로 바위치기.
오, 나 계란.
와! 와! 와, 22년 만에 계란을 깨는 거야?
오!
정말 기쁜 날이다.
Easy, so easy. 응? 우리 엄마가 이거 보고서 감동받으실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머님 같아, 나도.
어? 날계란 하나가 뭐지? 얘야?
날계란이 없나 이제?
어, 얘도 삶은 계란이네?
창빈이 형 헤드 셰프. 비빔밥 완료.
여러분들 반숙. 밑엔 바삭바삭.
반숙이 아니라 위에가 안 익었어, 근데?
뒤집어? 그냥 sunny side up 아니야? Sunny side up.
뒤집으면 되는 거죠?
싹 다 뒤집어.
오!
싹 다 뒤집어.
오!
싹 다 뒤집어 나.
오!
에요.
가스레인지를 안 켰네. <laughs> 재밌구만.
창빈 그냥 프라이팬 자체를 이렇게 부으면 어때?
You're
Oh my god.
오!
Very nice.
자, 그럼 지금 요리는 다 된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아, 또 먹고 있어, 나.
한 입만 먹어보고 이거 어떻게 나. 비빔면이 따뜻한 비빔면이 어딨냐.
따뜻하다고 생각하니까 따뜻한 거야.
그래?
나 찬물에 두 번을 데쳤는데.
창빈이도 도와줘, 계란 까는 거. 창빈이 계란 까는 거 도와줘, 얼른. 창빈이, 창빈이, 창빈이 계란 까는 거 도와줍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빨리 하고 먹으러 갈게요. 예.
누구 때문일 것 같아요?
비빔밥 맛있겠는데? 계란 하나 어디 갔냐? 하나?
먹었냐?
아니?
진짜 먹었냐?
안 먹었어. 아니, 안 먹었다니까. 아니, 진짜 안 먹었어. 나 아니야.
아, 해봐.
아이, 안 먹었다. 진짜 안 먹었다고.
계란 하나 없는데? <laughs> 잘 없었어.
자, 느릿느릿 깔래요?
느리느리 깔래요? 너 알려줘봐.
봐봐요.
응.
그렇게 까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막 탁 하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나 그렇게 해. 근데 이미 이게 다 깨져 있어가지고 누군가 때문에.
누구 때문에?
승민이 한숨 쉬었어. 어떡할 거야? 어? 일단 저희 먹으러 갑시다.
야, 배고파.
어디 갔냐고! <laughs> 아! 비빔밥은 그냥 다 때려 박고 이렇게 섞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야. 나 그 한국 와서 급식실?
네, 급식실.
급식실?
급식실 있잖아. 근데 거기 가서 항상 애들한테 물어봤거든. 뭐 어떻게 먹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냐? 애들이 그냥 다,
그런 걸 왜 물어봐요? 형이 알아서 주택게 판단해서 먹으면 되는데 그런 걸 왜 물어보냐고.
아니 애들 말은 다 그거였어. 그냥 거기 있는 반찬 다 때려박고 비벼서 먹으면 맛있다.
맞아.
그래서 그렇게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긴 하다. 자, 그럼 저희 한번 먹어볼까요?
자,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막내 퍼스트.
오케이, 막내 퍼스트.
내가 막내지.
왜 네가 막내냐?
내가 막내지.
내가 막내지. <laughs> 형, 내가 막내야. 야, 용복아 너부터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나부터?
얘가 막내 아니야? 뭔 소리야?
내가 막내지.
9월 22일, 9월 15일.
형 스트레이키즈 몇 년 차야 지금?
오, 때가 없네.
막내는 아니 아무거나 먹어도 되죠?
야, 근데 너 이엔이 다음으로 어린 거네?
응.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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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왜?
건들지 마.
아, 왜? 막내. 처음에 형한테 허락 맡았어.
건들지 말라고.
우리 제일 형한테 허락 맡았어. 형 뭔데? 중간이잖아.
이거 먹으면 되지, 형이.
다 같이 그 노른자 퍼뜨린 거 먹자고. 아, 부탁이야.
나 한번 먹어볼게.
이게 언제?
맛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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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먹을게요.
주대 있게 가져가네. 난 비빔면부터 먹어야지. 비빔면 떡이 <laughs>
아, 이거 만들고 바로 먹었어야 돼. 한 20분 흘렀어.
그래서 비빔밥을 먹는 거지.
이제 풀어줄게.
와, 진짜 맛있다. 그치? 내가 다 했지? 나 다 했지?
야, 맛있다, 용복아.
진짜?
형 감동이다.
다행이다.
자, 창민 계란. 너가 센스가 있으면 숟가락으로 이렇게 내려칠 수 있겠지? 아, 내린다. 자, 릭스.
어, thank you.
Yes, 릭스 센스 있네.
매워.
왜?
매워? 응. 너 맵게 했어? 나 매운 거 못 먹는 거 알잖아.
라면 회사한테 전화 걸어. 소스가 맵다고.
와.
아니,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 먹으니까 좋다.
만들어서 먹으니까 좋아? 나도. 아, 근데 내가 평소에 진짜 요리를 안 하는데 이렇게 우리 소중한 우리 멤버들과 함께 이렇게 음식을 만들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
맛있다. 진짜 맛있어.
먹어봐봐.
아니, 맛있어, 맛있어, 진짜.
지금 여기서 야식을 먹는 멤버가 누구지? 평소에?
나는 가끔 먹지.
나는 요새.
나 요즘 안 먹어.
왜?
와.
아니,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며칠 됐어?
어제 야식 안 먹었어. 야, 나 진짜 야식 안 먹어 요즘. 야, 야식을 먹으면 살이 찌겠지. 지금 살이 쫙 빠졌잖아.
그럼 마지막으로 먹은 야식이 언젠데?
그저께.
정말 요즘 안 먹나?
요즘
요즘 안 먹네.
아니, 요새 야식 안 먹으니까 요즘 많이 먹어.
그래. 창민 오랜만에 야식 먹는 거네 그러면.
맛있게 먹어.
알았어. 평소에 야식 뭐 먹어?
승민 치킨이지.
나 요새 치킨 많이 시켜 먹어.
너 문치킨 노랑통닭?
노랑통땡.
승민 그 황금빛 나는 그 치킨.
너 후라이드 파잖아.
응, 난 치킨에 장난질 해놓은 거 싫어해.
아니면 약간 그런 거 있어? 야식으로 이걸 먹는다고? 혹시 그런 메뉴 있었는지.
난 초밥. 초밥을 약간 야식으로 먹으면 되게 뭔가 건강한 느낌이 들어.
야식으로 커피.
그럼 잠 못 자잖아.
나 자주 먹는데.
타코야끼. 문어야끼 좀 먹어요.
아니, 뭐 그냥 야식이 다 거기서 거기야. 다 맛있어.
맞아. 난 호주에서 그건 많이 했어. 밤에 너무 배고프면은 아이스크림을 아예 그냥 한 통째로 그냥 다 퍼먹었었어.
밤에는 그런 거 먹으면 안 돼요. 위가 놀래요. 항상 따뜻한 물 먹고.
위가 어머! 하고 놀래?
진짜로. 아니 형, 위 빵꾸 나요 진짜로. 아이스크림은 아니 그러니까 차갑잖아.
아이스크림 왜 위가 빠꾸나?
아니 내가 잘 준비를 해야 되네 위가. 그거 차가운 걸 내가 갑자기 먹으면은
그래? 그럼 창민이 먹지 마.
빵꾸 난 다음에 우리 형 소중한 위에 빵꾸 나면 안 되지.
이거 먹겠다고 이걸 지금?
아, 그럼 창민이 먹지 마.
그럼 저 빠삐코.
근데 형 위에 빵꾸 나.
아 괜찮아. 초코는 괜찮아.
어렸을 때 제일 뭐 가장 좋아했던, 제일 많이 먹었던 아이스크림 있어?
그 사탕 바.
사탕바.
그 커피 맛. 그 뭐지?
와일드바디?
아니, 그거
가운데 뜯고
나 와일드바디 좋아했어.
여름 사냥.
이거 하는 거.
이거 두 개로 나눌 수 있는,
쌍쌍바!
여름 사냥.
반을 이제 나누는 거보단 위만 벗겨.
어, 그 따라 바꿔. 맞아.
그냥 위만 벗기고 그냥 다 먹는 거야, 혼자.
응. 맞아.
난 비비땡. 비비컵.
와, 그거 우리 아빠 먹는 건데.
어, 우리 아빠도 엄청 좋아하는 거여서.
와, 진짜 아빠! 아빠!
두 살 많은 아빠야?
그거 알아? 그 서주 얼음주? 어? 초록색. 그거 진짜 맛있어.
맛있지.
그 다음에 그 동자.
와, 진짜 그게 레전드야. 아, 형.
멜론땡.
아!
맞아, 그거 국룰이지.
멜론땡에 바나나 맛.
어?
응?
근데 난 워낙 바나나를 좋아해서 그게
바나나 맛은 그게 맛있어.
뭐?
와.
와?
바닐라 맛.
너 와 몰라? 아, 나중에 형 사줄게.
몰라.
그거 진짜 맛있어.
고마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공감하는 사람. 위에 이거 먹다가 안 나오면 여기 깨무는 거.
에?
몰라? 안 그래요?
뭐, 어떻게?
여기 먹다가 이제 이게 안 들어가잖아.
어. 응.
그럼 여기 깨물어. 여기 깨물어서 나오게 해. 그럼 또 다시 이걸 먹는 거야.
아, 알아, 알아. 난 옆에 특히 이 친구면은 옆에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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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해서 이게 누르면서 약간 부시는 거지.
어.
걸리니까.
이런 적 없어?
밑에를 이렇게.
아니, 피곤해요.
먹고 바로 자면 큰일 나요.
위에 빵꾸나?
진짜 위에 빵꾸나.
자기 전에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조금 적당히 그냥. 응.
잘 먹는다 너.
그 이번에 이렇게
내가 지금 입안에
잇몸 진짜.
아우!
이 닦고 자야지.
또 이따 닦아야 돼?
또 이따 까야지.
그러니까.
안 닦아?
닦아줘.
닦아줘? 아, 어떻게, 이렇게?
닦아줘. 안 닦아! 나는 일단 이거 핑크색.
응, 제끼. 제끼는 핑크.
너 뽀가리.
그리고 난 뽀가리 노란색.
Sky picks blue.
아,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아이스크림.
Nice. Thank you.
안 해?
나 더 먹을 거야. <laughs> 양치 깨끗이 하고 가서 잡시다.
네.
오케이. 갑시다.
지금 자면 안 되는데.
왜?
위에 빵꾸나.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배불러.
배부르다.
아이스크림까지 마무리가 너무 좋았네.
이제 진짜 자볼까요?
와.
싫어요. 전 폰할 거예요.
자, 얼른 잡시다. 펠릭스 얼른 자고.
네. 안녕히 주무세요.
창민이는 자고.
네.
아우, 아우, 방금 먹었는데.
승민이도 자고.
방금 먹었는데 바로 자면.
와, 진짜 그냥 눈 감은 거 바로 잘 것 같아.
방금 먹어요, 바로.
<laughs> 근데 돼지들 잘 때 누워서 자 아니면 어떻게 자?
그러면 서서 자.
그러게, 돼지 어떻게 자?
<laughs> 서서 자?
돼지들 어떻게 자냐?
직접 가서 봐.
어?
직접 보고 있는데?
<laughs> 누워서 자네?
자, 얼른 자, 얼른 자, 얼른 자. 자, 한번 불 꺼볼까요?
Good night, 정민.
Good night, everyone. 으짜. Good night, Felix.
너 잠자.
아니, 뭐 하는데?
아, 추워.
안 돼! 새끼야, 옷 벗지 마! 옷 벗지 마! 벗지 마!